친구들을 안녕? 브베예요. 더 신경 써서 방송하도록 할게요. 정말 미안하고요. 미안합니다. 그러면은
이 씨발 새끼들아. 씨발놈아. 이 씨발놈아, 내가 그런 사람으로밖에 안 보여? 씨발 족같은 새끼야? 뭐 씨발 족같은 새끼 지랄하고 자빠졌네. 개새끼. 씨발 새끼가. 씨발 새끼. 존자질 하고 싶어, 이 새끼야! 어! 아이씨. 씨발놈들아, 첫 잘하고 쌍놈의 새끼들아.
ヒルアンマリアンニムヒルジャンデスネハンチャンソク様私ヨーシミレベッ
지랄하지 마. 별 족같아. 아. 개씹 족같은 논리야, 그게 무슨. 씨발놈아. 아, 씨발 새끼. 씨발. 야, 이 씨발놈아. 아이, 개씨발. 씨발, 개족같은 새끼, 아주 개새끼. 씨발 새끼. 개새끼. 씨발놈아. 아이, 씨발, 개새끼들 진짜. 아, 이 씨발 새끼야.
뿌드팜님 별풍선 5개.
씨발놈아. 씨발놈. 야, 이 씨발놈아.
TV도 싫어하는.